마지막 나라는 좋아요르웨이입니다.
왜 다 똑같은 그림들을 올리고 있지?
응? 어디 어디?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예술인들의 국가 좋아요르웨이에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의 작품을 마음대로 올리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작품을 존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응.
허허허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좋아요르웨이 공화국의 잘나가는 화가 피카소입니다. 잠깐 우리나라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좋아요르웨이 공화국은 예부터 아름답기로 소문난 국가랍니다. 보세요. 아담한 산들과 호수, 뭔가 그려내고 싶은 창작의 욕구가 팍팍 샘솟지 않나요? 그래서 좋아요르웨이에는 예술가들이 많아요. 사진가, 작곡가, 영화감독, 웹툰 작가 등 국민의 절반이 예술가죠. 나머지 반은 예술가들의 작품을 인터넷에서 감상하기도 하고 공유하기도 하면서 좋아요, 하트, 별풍선을 주고받기를 즐겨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의 특성상 예술 작품들은 서로 주고받으며 공유하다 보니 이게 누구의 작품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술가들과 블로그 이용자들의 심심치 않은 다툼이 발생하고 있고요. 게다가 사람들이 자신들의 작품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면 안절부절 속상해하고 좋아요를 더 많이 받기 위해 다른 사람 작품을 내 작품인 것처럼 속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별풍선 때문에 기분이 오락가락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작품이 이상하다고 헐뜯기도 하고 아주 이상해졌답니다. 지금도 누가 제 작품을 자기가 그려놓은 양 복사했지 뭐예요. 좋아요를 오백 개나 받은 작품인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제발 좋아요르웨이의 혼란스러움을 해결해 주세요.